박은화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 two word 동사를 알고 문장을 알자. 자, 이제 일 주차, 이 주차, 그리고 이제 삼 주차. 이제 come이 되었습니다. 뭐, come 여러분 솔직히 다 아시잖아요. 모르지 않죠. 그리고 스펠링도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come이 전치사랑 같이 합해졌을 때 전치사 구로서 과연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lecture 삼 제목은 come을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우리가 일 주차 get을 알고 영어를 잘해보자 했고요. 이 주차 take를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아마 이번 학기 한 학기 끝나고 나면 영어를 아주 잘하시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어, come을 알고 나도 영어를 잘해보자 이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어, come이 원래 본래의 의미는 여러분 다 알 것 같아요. 뭐죠? 네, 바로 오다, 가다, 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어, 사실은 이 come 같은 경우는 어, 무엇무엇이 되다, 일이 되다 또는 뭐 어, 실현되다 뭐 이런 뜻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come true 하면 실현되다 뭐 이런 뜻도 있는 것처럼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Would you like to come with me? 어, 너 나랑 같이 갈래? 가겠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거든요. 나랑 같이 가겠어? 라고 이제 하니까 자, 이거는 뭡니까? 가다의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Can you come to my party? 이건 뭐죠? 어? 내 파티에 갈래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죠? 내 파티에 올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ome이 가다 오다 다 돼. 원래는 어, 우리가 come은 오다, go는 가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상대방에 따라서 상대방의 입장에 따라서 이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얘기를 하다가 아, 내가 그리 갈게 그러면 가장 생각해보면 I will go there. I'm going go there 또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I'm coming, 내가 갈게 이렇게 해서 내가 간다. 근데 come은 오다란 뜻이 오히려 더 잘 알고 있는데 I'm coming, 내가 갈게 이런 의미로 쓰게 되는 거예요. 왜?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편의 입장에서. 상대편의 입장에서는 제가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도 많이 쓰이는데 얘가 또 전치사랑 합쳐져서 뭔가 역할을 많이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자, 코퍼스 사용 범위를 보니까, 와, 지금 얘가 티비하고 movie에 진짜 많네요. 티비하고 movie에 진짜 많고, 블로그나 뭐 웹저널이라던가 또는 뭐 픽션 이런 거에도 많고요. 그리고 매거진도 많고, academic에도 좀 있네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참 꾸준하게 사용되어진 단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여러분 게임 좋아하죠? 이거 Game of Thrones, 이거 왕좌의 게임, 이게 무슨 왕좌의 게임인가 뭔가 제가 그 가끔 이렇게 영화 나온 것도 보고 많이 봤는데 어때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좋아하죠? 이게 액션, 어드벤처 드라마예요. 미국 이제 그 드라마인데 어, 많이들 좀 봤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대사에서 뽑은 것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real life에서 come이 이렇게 쓰인다는 거. 어, 보니까 Night King won't come이에요. 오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이거는. 자, 이거는 come은 어, 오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오지 않을 거다. 오지 않을 거다. won't는 will not의 어, 줄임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어, Night King. 저는 사실 이거를 잘 안, 저는 어, 그 이게 유명하다는 건 아는데 저는 이걸 사실 안 봤어요. 안 봤는데 여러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 그래서 일상에서 사실은 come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 자, 여러분 이거 누군지 아시죠? 자, 미국 전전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이죠. 자, 이분이 하신 연설, 아, 이 오바마 대통령은요, 제가 한 가지 예를, 어, 실례를 좀 드리면, 이분이 그 이제 한국 외국어 대학교에 오셔가지고 그 연설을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저도 그 연설물 다 이제 다운받아서 봤는데, 그 이제 그날 학교를 다 이제 맡고 초대받은 사람만 갔어요. 어, 저는 초대를 못 받았었네요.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박사과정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어 이제 가지는 못하고 이제 다음날 가서 이제 수업에 그 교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들었어요. 교수님께서 이제 어 좀 높은 보직에 계시다 보니까 총장님하고 같이 이제 오바마 대통령을 만났나 봐요. 그래서 만났는데 어 대단한 게 이 연설문을 본인이 직접 다 외우고 그 다음에 다 이 내용을 들여다보고 하면서 숙지를 하고 연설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분이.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의 그 연설은 굉장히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도 많이 사실 그 유튜브도 그렇고 많이 다니는 떠돌아다니는 내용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도 그때 아, 이 부분이 이분이 이렇게 어, 열심히 뭔가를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사소한 거 하나라도 열심히 하시는구나라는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가끔 어, 많이 이용해요, 이분 연설문을. 자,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 그런데 이분 연설문에 보면 the time has come to set aside. 자, 이게 지금 보면 come이 아까 오다 가다 되다 있었잖아요. 뭐뭐 하게 된 때가 온 거예요. 이제 왔다란 뜻이에요. 그리고 has come 마찬가지죠. 대신 요거는 뭐가 되는 거죠? 시제가 현재 완료인 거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사실은 여러분한테 이거 하나하나 다 해석하라 그러면 여러분 너무 피곤, <laughs> 부담스러우니까 자, 제가 원하는 거는 그냥 우리 여기서 동사와 그 다음에 그 동사랑 같이 쓰이는 전치사가 무슨 뜻으로 쓰이는지 우리 그것만 알도록 해요. 이 클래스는 바로 그걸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그리고 좀 더 깊이 있는 건 나중에 공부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어, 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렇게 자, has come 이렇게 쓰였는데 이 come이라는 단어 자체가 참 쉬운 단어인 것 같고 오다 가다의 뜻도 있지만 이렇게 많이 쓰인다라는 거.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come하고 같이 쓰이는 전치사들이 있어요. Out도 있고 back도 있고. 자, 우리 매번 매주차 지금 이제 이제 세 번째지만 자, 여러분 일, 이, 삼 중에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단어 세 개만 골라보죠. 자, 저 세 개 했어요. 자, 저는 뭐 했냐면요. Come on 했고요. 그 다음에 come off 했고요. 그 다음에 come over 했어요. 자, come on 하면 이건 좀 아실 것 같은데 come on 이렇게 하는 거, 그쵸? 아, 물론 자, 여러분 come on은요. 이리 오란 뜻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다시 말합니다. Come on 하면은 이리 와 막 이렇게 생각하시죠? No, no. 그게 아니라 come here, come here 해야지 이리 와가 돼요. 자, come on은 무슨 뜻이 있는지 한번 우리 들여다보도록 하지요. 자, 어우, 코버스에서 지금 come이 쓰이는 이제 그 전치사랑에서 어떤 게 제일 많이 쓰이는지를 봤더니 come up이 제일 많이 쓰이네요. 그리고 come back, come out, 어, come out, came out. 자, rank가 삼, 사예요. 그 다음에 come in, come up 또 나왔네요. Come back, come on, come in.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치사가 안 바뀌죠. 전치사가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펠링을 외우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의미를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그래서 뭐 coming out 뭐 그런 거 있고, 그 다음에 뭐 come along, came along 이런 것들도 있고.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come up, come back, come out, come in, come down. 자, 여러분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렇게 단어를 읽을 때 제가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같이 읽어주세요. 화면을 보면서 공부를 하면서 같이 읽어주세요. 다시 해요. Come up, come back, come out, come in, come down. 잘했죠? 자, 그 다음에 come off 합니다. Come off, come along, come about, come over, come on. 자, 뭐 자꾸 말해야 발음도 좋아지는 거고요. 저도 발음이 원어민처럼 발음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원어민 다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아까 제가 come over와 그 다음에 come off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뭐 했더라? 음, come on하고 세 가지를 떠올렸다고 했었죠? 자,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걸 떠올렸는지, 그리고 자, 이제부터는 내가 떠올렸던 단어들, 내가 메모했던 단어들이 의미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자, 어, 이거 혹시 여러분 생각나죠? 아, 이게 우리가 이게 오프라인 수업이었으면 제가 이거, 이거 영화 생각나는 거 이렇게 막 소리를 해서 포인트도 주고 가산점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에이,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이게 지금 보면, 자, Real Life with come plus 전치사인데, Come Back이라고 했어요. 이게 되게 유명한 영화예요. 여러분들 세대에는 아마 어려서 못 봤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이 영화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 바로 뭐예요? 타이타닉의 명대사예요. 굉장히 간단한 표현인데도 불구하고 타이타닉의 명대사예요. 왜냐하면은 캐슬린 윈슬렛이 그 저기 뭐지? 그 아, 갑자기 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laughs> 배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보고 돌아오라고 come back come back하고 외치는, 정말 애절하게 외치는 장면이에요. 돌아오라는 겁니다. Come back은. 제가 흉내를 내기는 힘드네요. 대사를. 자, 아, 제가 일 주차에 이어서 다시 또 이분을 또 이용할, 저기 뭐지? 예를 들기에는 좀 마음은 아프지만, 아, 또 찾아지는 게 이거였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어, He hasn't booked an audition since Aladdin came out. 자, 여러분, 알라딘이 영화화 돼서 나타난 거죠. 출시된 거죠. 그러니까 알라딘이 출시된 이후로 오디션에 예약을 받아본 적이 없대요. 아, 그러니까 일 주차에서 get도 마찬가지로 오디션의 기회를 받아보지 못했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또 오디션의 기회, 그 영화가 나타난 이후로는 오디션을 예약해 본 적이 없대요. 아우, 진짜. 아, 이게 그래서 came out, come out 같은 경우는 어, 나타나다, 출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어, 포레스트 검프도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 자, 지금 여기 대사를 보면은요. The stars to come out. 이게 지금 뭡니까? 나타난 별이에요. 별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날 별. 그러니까 떠오를 별이 되는 거죠. Come out 하면 나타나다라는 뜻이에요. 자, out 하면 밖으로라는 뜻이잖아요. Come 온 거예요. 밖으로 온 거니까 뭐죠? 나타난 거예요. 눈에 보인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거기 알라딘 영화의 남자 주인공도 뭐였습니까? 어, since Aladdin came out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두시면 되고요. 어, 지금 똑같은 거 이제 보면 comes up이죠? 자, 이건 뭡니까? The sun comes up이에요. 자, up은 아래에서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up은요. 아래에서 어디로요? 위로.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come up 하면 뭡니까? 아래 위로 나타나는 건데 해가 아래에서 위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뜨는 거죠. 떠오르는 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해가 떠오른다. 그럼 아까 우리가 했었던 뭐죠? 별이 하늘에 나타나는 거죠. 사실은 제가 지금 요거 촬영하는 시간도 제가 뒤에 지금 블라인드 내려놨잖아요. 지금 아직 그 이제 그 내려놨는데 어두워져 가지고 제가 내려놨어요. 근데 어 이렇게 그 별이 나타났겠죠? 지금 밖에. 그쵸? 그래서 뭐가 됐습니까? The stars came out 이렇게 들어가겠죠. 별이 나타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내일 아침에는 the sun comes up tomorrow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come up 그다음에 came out 같이 알아도 come out 같이 알아두세요. 아, 항상 단어는 원형으로.
아, 자, 이 영화. 제가, 어, 이 영화를 저는 사실 보지는 않고 내용은 제가 들어서 아는데, 자, Love Behind라는 영화예요. 자, 이 남자와 이 여자는 서로 헤어진 사이예요. 하지만 각, 어, 헤어진 게 뭐냐면, 여자가 남자가 어, 능력이 없다. 너무 무책임하다라고 이제 너무 이제 어, 무능력하다, 뭐 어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서로 각자의 길을 가다가 보니까 어, 남자는 그 선에서 최저, 그러니까 새로 만난 여자가 새로 만난 여자친구가 임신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친구를 책임지겠다고 하고 또 이 여자하고의 어떤 그런 새로운 시작은 또 이 여자분이 이제 얘기를 하지만 음, 지금 현재의 사실을 책임지겠다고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어, 아, 이 사람은 어, 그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구나. 그래도 성숙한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깨닫는 그런 내용인데 어, 이 come over가 바로 뭐냐면 이 남자가 여자를 어, 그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Why did you come over last night? 그랬더니 여자가 너 왜 지난밤에 come over 뭐예요? 날 찾아왔어? Come over 들르다. 그쵸? Come over는 들르다, 뭐 방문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come over 놀러 와, 이리 놀러 와 라고 얘기하거든요. Come over 또 이사 가면은 보통 이제 날 때 come over 내가 이사 가고 난 다음에 놀러 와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해가 떠오르고요. 자, 떠오르고 나타나면서 새싹이 나타나다란 돋다란 뜻도 나요. 자, 그러면 당연히 포레스트 검프에 나왔던 것처럼 뭐예요? 그렇죠. 바로 이 come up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타이타닉의 명대사. 아유, 이건 안 봐도 바로 뭐죠? Come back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미지화 시켜서 잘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어, 아까 오다, 밖으로 나타나서 오다라는 말 하면서 알라딘 남자 주인공 얘기도 했었죠. 그리고 별이 나타나다. 뭐 또 지금 뒤에 이게 어두워졌기 때문에 아마 별이 나타났을 거라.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뭡니까? 바로 여기서 지금 뭔가가 나타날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래서 come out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음, come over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Why did you come over last night? 이라고 영화 대사가 있었죠. 왜 지난밤에 나한테 들렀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오픈은 그게 아니겠네요. 자, 오픈은 보통 우리가 시작하다의 뜻이 있죠. 네, 바로 이 come in이 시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요거는 시작하다라는 뜻이라는 거. 사실은 이제 뒤에 가면은요, set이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전치사 네 개가 다 같은 뜻, 시작하다. 그런 경우도 있어갖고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 시작하다는 단어가 무지 많아요. 그래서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면 한국말 시작하다 하나에 같이 쓰이는 단어들이 몇 개나 되는지 한번 그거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다음은 아, 지금 요거 제가 이미지 찾는 게 좀 마땅치 않아갖고 이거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거 계열이 있고 지금 보니까 항목 일, 이, 삼, 사가 자꾸 점점 내려가고 있죠. 아, 여기서 내려갈 수 있을 만한 어, 전치사를 포함하는 동사가 뭐가 있을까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눈치챘을 것 같아요. 골랐죠? 다 첫 번째 거. 네, come down. 자, 이 down이 위에서 아래로란 뜻이에요. 이렇게 아래로. 그러다 보니까 아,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ome down은 뭐가 되냐면 내려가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제가 요게 지금 오! 차 바퀴에서 지, 아, 차 바퀴래. <laughs> 차에서 바퀴가 떨어졌죠. 그리고 어디 면에서 떨어지는 거죠. 제가 이거 일 주차인가 할 때도 면에서 떨어지는 거일 때 쓰는 전치사가 있다고 했거든요. 만약에 일 주차가 잘 생각이 난다면 여러분 당연히 골랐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off가 들어가니까 come off예요. 자, 이 come off는 뭐냐면 떨어지다, 벗어지다. 그래서 만약에 저 가끔 가다가 신발이 벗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발이 좀 작거든요. 근데 가끔 신발이 좀 큰 거 신을 때 약간 똑같은 발 사이즈더라도 왜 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신발이 벗겨지거든요. 그러면은 my shoes came off. 신발이 벗겨진 거예요. 근데 어 뭐냐면 갑자기 suddenly my shoes came off. 내 신발이 갑자기 벗겨졌어요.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이 came off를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와, 자, 이번엔 첫 번째 그림에 보면 막 이러고 있죠. 이게, 어, 뭘까요? 오라는 걸까요? 아니면 뭘까요? 제가, 근데 여러분 이거 할 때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하나 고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Come on이란 단어를 제가 이제 매치를 의도한 건데, 이 come on이 이리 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리 와 이게 아니라 덤벼. 덤벼, 덤벼 이런 뜻이에요. 너 나한테 덤벼 이런 뜻이고요. 또는 어떤 어떤 상황에, 자, 예를 들어서 음 제가 여러분한테 만약에 오프 수업이에요. 그런데 자, 얘들아, 우리 요거 문장 한 번만 더 써보자. 그 쓰는 게 굉장히 기회가 이해 그러니까 외우기 좋으니까 이 문장 한번 제가 분명히 다섯 번 쓰라고 했는데 다시 이제 여러분 다 쓰고 나니까 우리 한 번만 더 쓸까라고 했더니 너, 학생들이 아, 싫어요 라고 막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제가 어, 어, 자, 한 번만 더 해. 한 번만 자, 이렇게 말을 하죠. 그때 영어가 바로 come on이에요. 그때도 come on을 쓸 수 있어요. 자, 덤벼, come on, 덤벼 이렇게 말할 때도 come on이지만 어, 자, come on, 아우, 좀 해, come on 이렇게 말할 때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교통사고 발생했다. 사고가 발생했어요. 자, 그러면 보통 뭘 쓸까요? 네, 요거는 좀 여러분들이 연상이 되기 힘드니까 come about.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일어나다 또는 발생하다.
자, 얘는 뭐라고요? 덤벼! <laughs> 아니면 자, 해봐! 이렇게 하는 뜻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지금, 오, 친구들을 불러서 파티를 했어. 친구들한테 오라고 했을 거라고요? 우리 집으로 와, 들려. 이런 뜻으로 얘기했을 거예요. 그럼 뭘까 될까요? 그렇죠. 바로 come over가 되고요. 자, come in은 아까 뭐였어요? 우리가 아까 come in은 시작하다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아닌데, 아, 지금 개구리가 home을 지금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개구리가 에서 온 거예요, 집으로. 그리고 지나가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같은 경우는 come along이 지금 여기 보면 집에 도착했을 수도 있고요. 지나갈 수도 있어요. 이게 바로 come along의 뜻이에요. 자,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사실은 뭐 그 over, in, along, along 이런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꾸 익숙하게 하시게 되면 영어가 훨씬 편해져요. 그러니까 그 글을 읽다가 아니면 또 어떤 상황을 내용을 보다가 이런 게 부딪히게 되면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이면은 내가 좀 익숙해지자라는 마음을 좀 가지고 여러분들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어, fill in the blank. 자, 이번에는 좀 빈칸을 채워볼게요. 어, 이거 제가 그 포레스트 검프에 나왔던 대사 그대로 넣은 거예요. 자, when the sun, 그쵸? When the sun 떠오르는 거니까 뭘까요? 떠오르는 거니까. 음. 자, comes up. 자, 그런데 자, it is so beautiful. 너무 예쁘대요. 자, 그런데 여기서 the sun comes up 했죠? 자, sun은 삼 인칭, 그쵸? 일 인칭, 이 인칭, 그러니까 우리 뭐라 그럴까? 나도 너도 아닌 제삼자, 삼 인칭 같은 거면서 떠오르는 거니까 s가 붙어야 되겠죠? The sun comes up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it is so beautiful 이라고 해줬어요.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laughs> 자, the stars. 자, 요거는 이제 뭐냐면 after raining long이니까 오랫동안 비가 오고 난 후에, 그쵸? 오랫동안 비가 오고 난 후에 the stars, 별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타났죠. 그쵸? 나타났어요. 자, 그러면 제가 나타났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될까요? Came out. 자, 여러분, came out에 관련된 거 표현할 때 제가 알라딘 그 남자 주인공 했던 얘기도 했었죠. 자, 별도 나타나지만 아까 영화 같은 것들이 나타나거나, 그러니까 출시하다라는 뜻으로 하면 좀 더 이해하기가, 아, 좀 더 맞는 한국말 표현이지만, 어, 우리가 이해를, 저 외우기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알라딘이 나타났을 때, 왜요? 알라딘 영화가 나타난 거잖아요. 만들어서 출시해서. 그쵸? 그러니까 출시라는 건 뭐예요? 출발해서 이게 시연되어졌다는 거잖아요. 뭔가 시작해서 보여줬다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꾸 연상시켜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외우시는 것도 굉장히 단어를 외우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외우지 마시고 come out, 아, come out은 뭐 출발하다, 뭐 출시하다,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자꾸 이렇게 내용을 말하면서 그러면서 아, 알라딘 영화가 출시했을 때, 그러니까 나타났을 때 어, 오디션을 못 봤다고 했지? 그때 come out을 썼었지? 이렇게만 해줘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기가 굉장히 수월한 거죠. 자, 어, 그 다음에 she didn't blah blah right away because the phone rang. 자, 전화벨이 울렸기 때문에 즉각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다. 전화 받으러 갔나 보죠. <laughs> 그쵸? 자, 그래서 전화벨이 울려서 그녀는 바로 돌아오지 않았다. 자, 뭐뭐 하지 않았다. 지금 didn't 때문에 부정이 됐고요. 자, didn't는 부정이니까 뒤에는 뭐가 와야 될까요? 동사 원형인 come back이 와야 되겠죠. 자, 제가 음, come back이라는 그거를 뭘로 예시를 들었었어요? 타이타닉 예로 들어줬었죠? 그래서 돌아오다 라는 뜻이었고요. 아, 일 주차에서 돌아오다라는 거 했고 뭐였었어요? Get back도 있었어요. 그쵸? 그리고 take back은 반환하다라는 뜻이었고요. Come back은 말 그대로 동작이니까 come back으로 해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잘 기억을 해두시고 헷갈리지 않도록. 좀 나중에 가면 헷갈려요. 근데 헷갈리면 한 표현만 쓰면 좋겠지만 문제는 상대편이 원어민들이 하나의 표현만 갖고 쓰질 않는다는 거예요. 더구나 여러분 보셨죠? 제가 코퍼스에서 보여준 거에서 get, 그 다음에 take, come 자체 벌써 많이 쓰이고 있잖아요. 그쵸? 자, 우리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come up, 떠오르다, come back, 돌아오다, 그 다음에 come out, 나타나다, commit, 시작하다, 그 다음에 come down, 내려가다. 어, 이거 저 말할 때도 같이 꼭 외워줘요. 자, come up. 자, 어떻게 연상을 하면 좋냐면, 자, up은 아래에서 위로 가는 거니까 떠오른다. 그래서 the sun comes up 이렇게 해주면 좋겠죠. 이왕이면 문장을 하나 외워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The sun comes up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come back 이거는 돌아오다. 음, 요거는 I'm sure everybody knows. 저는 확실합니다. 이걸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자, come out은 나타나다란 뜻인데 어, 이렇게 해주면 어떨까요? Since Aladdin come, 어, came out. 자, since Aladdin came out. 이렇게 해버리면은 알라딘 영화가 나타난 이후로, 그러니까 출시된 이후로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he came out. 그가 나타났어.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out 하면은 어, 와서 밖으로 나온다라고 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왜 어두운 구멍을 이렇게 찍고 뭔가가 나타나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come out이라고 했고요. 또 뭐 있었어요? 포레스트 검프에서 the stars 뭐죠? The stars came out. 그래서 어, 별이 나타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이것도 그렇게 외우면 되겠네요. The stars came out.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ome in. 시작하다. 사실은 아, 이 come in을 시작하다를 뭐를 연결을 해야 될지 사실은 그걸 잘, 왜냐면 근데 얘가 나중에 가면 우리가 해야 되는 것 중에 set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걔들 다 시작하다가 돼요. 나중에 한 번은 제가 아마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때쯤에 한 번 이렇게 묶어가지고 어, 출석 체크 영상 일 분짜리 정도 만들 때 한번 같은 뜻으로 쓰인 단어에도 묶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me in 하면은 시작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come down은 내려가다인데 제가 down이 뭐라 그랬어요? 위에서 아래로, down은 위에서 아래로 그랬고 up은 아래에서 위로라 그랬죠? 그러니까 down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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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는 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지금 잘 이해되셨죠? 그리고 자, come off. 어, 요거 제가 제 예를 들었죠. My shoes, my shoes 또는 the shoes came off. 일단 때때로 신발이 벗겨진다고요. 그쵸? 그래서 어, come off는 벗어지다, 떨어지다의 뜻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떨어지다의 뜻도 있고, 그 다음에 come along 하면 오다, 지나가다. 아까 청개구리가 가방 두 개 들고 여행 갔다 왔는지 집에 들렀죠? 네, 그래서 오는 건 거니까 그때는 come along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come about, 일어나다. 그래서 happen의 뜻이에요. 어, 아까 제가 해드린 이미지에서는 자동차 사고가 있었죠? The traffic, 그쵸? Accident, 어, 그러면 came about, 일어났다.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happened를 쓰겠죠? 자, come over는 이쪽으로 오다 들르다. 그래서 come over to my house. 그래서 have a, let's have a party. 자, 우리 집으로 와. 그래서 파티하자. 이렇게 말할 때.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제시했던 이미지는 뭐였어요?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는 장면이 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come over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Come on! 이거는 제가 <laughs> 아주 어색하지만 연기까지 다 했는데, 아, 자, come on 해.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come on, 덤벼. 막 이렇게 얘기할 때도 쓴다라는 거. 예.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리 와. 어, 이리 와. 이거 절대로 안 된다 그랬죠? 그러면 뭐가 되는 겁니까? Come here이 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come도 이렇게 다양하게 전치사랑 쓰여가지고 많은 의미를 갖고 있네요. 자, 우리가 물론 이런 것 때문에 헷갈리긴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꼭, 자, 이제 열심히 또 다음 주차까지, 다음 주차도 열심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